안녕하세요. 미니쓰 부동산입니다. 최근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는 대기업 건설사가 금융당국에 구조 요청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업을 살리려다 시스템 리스크를 더 키우는 부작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계속 고금리 기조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못 버티는 기업과 개인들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5월 IMF에서 한국에 대한 보고서에는 한국은 인도, 중국, 태국 다음으로 위험한 나라다. 지금 한국 부채 수준은 2008년 금융위기 수준을 훨씬 상회하고 있다. 최근 IMF는 2024년 한국 위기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전국적으로 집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빨리 팔기 위해 매물을 등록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별로 올해 매물량의 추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올해 1월에서부터 현재까지의 서울 매물 증가 그래프입니다. 두 번째 인천입니다. 서울보다 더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도 역시 매물 증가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도권 아파트 매물수뿐만 아니라 부산 지역 역시 매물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구도 역시나 증가, 광주도 역시나, 대전도 역시나, 울산도 이렇게 가파르게 매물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도 역시나 쭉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도 최근 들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충북도 매물수가 쭉 증가했죠. 충남도 역시나 최근 매물수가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북도 역시나 전남도 역시나 경북 지역도 역시나 매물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남과 제주시입니다. 매물량은 폭증하지만 거래량 증가는 미비한 상황입니다. 아직도 거품 낀 가격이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고 더 떨어질 거라고 예측하고 있다는 겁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잘못 잡다가 힘든 나날들을 보내지 말고 이럴수록 국내외 경제 상황을 살펴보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서울 아파트 하락률 TOP7은 2차 충격이 현실로 다가오면 1억에서 2억 추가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서울 아파트 하락률 TOP7 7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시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아래쪽 홈플러스를 품은 아파트, 왼쪽엔 중랑천, 오른쪽엔 면동초등학교로 등교하며 7호선 사가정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에서 초등학교까진 도보로 10분, 지하철역까진 약 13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는 1505세대 11개 동이며 2020년 준공된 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2108대, 세대당 1.4대로 넉넉한 편입니다. 평수는 26평에서부터 43평까지 있으며 오늘 소개되는 타입은 33A 타입입니다. 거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거래 11억 1천, 11억 9천, 11억 3천, 이번에도 역시나 11억 3천입니다. 하지만 13층으로 9층보다 4층이나 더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거래 84A 타입 13층 11억 3천에 거래됐습니다. 올해 초반 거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1월, 2월, 3월 거래들이 쭉 있습니다. 10억, 10억 7천, 4층 최저가 9억 5천까지 금액이 내려갔다가 11억, 10억, 10억 6천, 10억 8천, 최근에는 11억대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최저가 대비해선 금액이 상승한 상황입니다. 비교는 2021년 7월 25층 최고가 14억 9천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14억 9천이 11억 3천으로 3억 6천 떨어졌고 하락률은 24.16% 되겠습니다. 11억대로 거래됐던 이 아파트 과거 내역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2020년 7월에 준공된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분양가격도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약 2년 반 전 가격을 살펴보면 13억, 25층 13억 4,500, 약 13억에 거래됐었던 적 2년 반 전 2017년 10월에 분양 공고가 났습니다. 약 6년 전입니다. 84A타입 최근 거래 13층, 9층 이렇게 되니까 10층에서부터 19층 분양 가격은 동일했다. 분양 가격은 6억 6,300만 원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6년 전에는 6억 정도였던 이 아파트, 자, 5억 정도 현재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져도 분양 가격보단 더 비싼 상황 되겠죠. 다음은 6위입니다. 거기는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수색 에코폴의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왼쪽 수색초등학교로 등교하며 근처 중학교, 초등학교, 경의중앙선 수색역 옆에 이마트, 6호선 증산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에서부터 수색초등학교까진 도보로 8분 소요, 증산역까진 37분 걸리는 좀 거리가 꽤 있는 상황, 수색역까진 12분 소요됩니다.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마트 아래쪽에 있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진 도보로 약 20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도보로 가기엔 좀 멀다 싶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는 976세대 12개 동이며 2003년도 준공됐습니다. 주차 대수는 1077대, 세대당 1.1대로 약간 협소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25평에서부터 42평까지 있고 오늘 소개되는 평수는 바로 25평입니다. 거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거래 살펴보면 5억 4,500, 5억 8천, 6억 3천, 5억 8,800만원 이렇게 거래됐습니다. 경과 4일로 찍혀있는 이 두 건, 13층은 6억 3천인데 2층은 5억 8,800, 5억 후반대 가격이었습니다. 올해 초 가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억 4천, 5억 4,300에 거래됐습니다. 이 가격보단 금액이 그래도 조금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겠죠. 비교는 2021년 8월 6층 최고가 7억 9,600과 하겠습니다. 거의 8억 근처까지 갔다가 올해 초 5억 중반, 그리고 현재 5억 후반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억 800 떨어졌고 하락률은 24.62% 되겠습니다. 추가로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도록 하면 두 건 모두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6년 11개월 동안 3억 9,600만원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5년 1개월 동안 보유했고 1억 6천만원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습니다. 그만큼 어느 정도 보유하다 보니까 집값 상승기에 금액이 껑충 올랐고 결국엔 이렇게 팔아도 손해보고 팔지 않는 상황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가격은 과거 몇 년도 금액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3년 전 가격으로 확인됩니다. 8층 5억 6,700, 12층 5억 8,600, 5층 5억 7,500 등 거의 같습니다. 3년 전으로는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4년 전 가격 체크해보면 4억 5,500, 5억, 4억 7,800, 4억 7천, 4억 후반에서 5억 정도대로 거래됐던 적 조금만 더 약 1억 정도인가요? 좀 내려오면 4년 전 가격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5위입니다. 동대문구 휘경동에 위치한 주공 2단지 아파트입니다. 단지 주변 학교들이 많습니다. 여기 아파트는 휘봉초등학교 바로 이쪽인데요. 이쪽으로 등교합니다. 그리고 삼육서울병원, 삼육보건대학교, 왼쪽엔 서울시립대학교, 배봉산이 있으며 주변에도 이렇게 학교가 있습니다. 지하철역 1호선 이 회기역이 좀 거리가 있습니다. 먼저 초등학교는 도보로 7분 소요되는 위치, 회기역까지는 도보로 30분이기 때문에 꽤 거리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800세대 7개 동이며 2001년도 준공됐습니다. 주차 대수는 1200대, 세대당 1.5대로 넉넉한 편입니다. 17평에서부터 26평 소형 평수로 구성됐고 오늘 소개되는 평수는 25평 A타입입니다. 거래 흐름을 살펴보면 25평 A타입만 가져왔습니다. 최근 14층 6억, 11층 6억 5천에 거래됐습니다. 올해 5월에 19층이 최저가 5억 9천5백까지는 찍었습니다. 그러다가 살짝씩 금액이 더 상승하다가 최근 거래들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비교는 2021년 9월 16층 8억과 하겠습니다. 21층 7억 9천, 16층 8억까지도 금액이 올라갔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2억 떨어졌고 하락률은 25% 되겠습니다. 이어서 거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건 모두 다 살펴보면 6억으로 거래된 내역은 세부 거래 흐름 확인할 수가 없었고 6억 5천에 거래됐던 내역은 3년 4개월 동안 1억 200만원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습니다. 다음은 과거 가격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가격은 과거 약 3년 전 가격과 비슷합니다. 18층 6억 3천, 8층 6억 1,400, 21층 6억 2,700이었습니다. 그리고 4년 전 가격은 15층 4억 8,500, 4층 4억 8천으로 4억 후반대 가격이었습니다. 1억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거기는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한양 2, 3, 4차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오른쪽 창경초등학교, 백운중학교 주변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쌍문역, 오른쪽 창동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는 창경초등학교로 등교하는데 3분 소요되는 위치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창동역까지는 도보로 25분, 쌍문역까지는 도보로 20분 소요되는 비역세권 아파트 되겠습니다. 여기는 1635세대 9개 동이며 1988년도 준공됐습니다. 주차 대수는 500대, 세대당 0.3대로 많이 협소한 상황입니다. 평수는 11평에서부터 30평까지 소형 평수로 구성됐으며 오늘 28평 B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최근 거래가 있습니다. 11층 4억 7천에 거래됐습니다. 최저가죠. 8월에 15층 4억 7천도 역시나 최저가입니다. 비교는 2021년 10월 8층 6억 4천과 하겠습니다. 자, 최고 6억 4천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4억 7천까지 1억 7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26.56% 되겠습니다. 이번 가격은 과거 약 3년 전 가격과 비슷합니다. 2층 4억 3,800, 15층 4억 7천이었습니다. 그리고 4년 전 가격은 3억 4천5백, 3억 2,130만원, 3억 4천 등 3억 초중반대 가격을 형성했습니다. 역시 1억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3위입니다. 거기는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중앙하이츠 2차 아파트입니다. 단지 아래쪽 상계중학교, 위쪽 상계초등학교로 등교하며 4호선 노원역, 7호선 노원역, 그 사이 롯데백화점, 그리고 왼쪽엔 노원구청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파트에서 상계초등학교까지 거리는 8분 소요되는 위치이며 4호선 노원역 쪽은 8분, 그리고 7호선 쪽 노원역은 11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초등학교, 지하철역, 그리고 백화점까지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795세대 9개 동이며 1998년도 준공됐습니다. 주차 대수는 882대, 세대당 1.1대로 협소한 편이며 25평에서부터 49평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소개되는 평수는 25평, 거래 흐름을 살펴보면 작년 5월 21층이 6억 9천까지, 그리고 올해 두 건 거래 10층 5억 5천 5백, 9층이나 더 올라갔는데 500 더 낮춰서 5억 5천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비교는 2021년 10월 22층 최고가 7억 5천과 하겠습니다. 6억 9천이 아닌 7억 5천까지 급상승했던 이 아파트 결국 2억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락률은 26.67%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가격 과거 몇 년도 금액, 여기도 역시 3년 전 가격입니다. 특이점은 2020년 7월 5억 5천까지 5억 6천 5백 이렇게 거래가 됐었는데 한 달 뒤에 6억으로 계속 거래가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폭등했던 상황이죠. 자, 그래서 5억 5천, 5억 2천, 5억 6천 5백 등 약 3년 전 가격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4년 전 가격도 살펴보면 3억 8천, 4억 5백, 4억 7백, 4억 1,300만 원 등 4억 이상 금액이 계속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거기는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고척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덕이초등학교, 계남근린공원이 위치하며 오른쪽에도 초등학교, 목동고등학교, 양천구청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서는 덕이초등학교로 등교하는데 도보로 3분 소요되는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양천구청역까지는 도보로 17분 소요돼서 약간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여기는 662세대 11개 동이며 2009년도 준공됐습니다. 주차 대수는 910대, 세대당 1.37대이며 24, 32, 42평으로 구성됐습니다. 오늘 소개되는 24평 거래 흐름은 7억 6천5백, 7억 4천까지도 찍었고 최근에는 7억 7천5백, 7억 5천5백, 7억 8천까지 이렇게 거래가 체결됐습니다. 올해 초 가격과 최고 가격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가격은 2021년 11월 2층이었습니다. 10억 3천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올해 2월 8층 7억 6천, 그리고 3층이 최저가 7억 3천까지 찍었습니다. 비교는 최고가 10억 3천에서 최근 7억 5천 5백과 하면 2억 7천 5백 떨어진 거고 하락률은 26.7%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면 세 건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년 1개월 동안 4억 3천만 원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고 9년 동안 보유하고 3억 8천만 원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습니다. 마지막으로 3년 2개월 동안 3,300만 원 상승된 금액으로 팔았습니다. 이 정도면 이득을 별로 보지 못하고 팔았다라는 거죠. 이득을 더 볼 것 같다면 3년 2개월이 아닌 5년, 7년, 10년 이상 보유할 수도 있는데 빨리 파는 것 같습니다. 7억대로 떨어진 이 아파트 최근 거래는 과거 3년 전 가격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4년 전 가격 확인해보면 5억 9,800, 6억 3,700, 5억 8천, 6억 4천 등 거의 6억 정도의 거래가 됐었습니다. 지금보다 1억 그 이상이 떨어져야 4년 전 가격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입니다. 거기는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대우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오른쪽 창림초등학교로 등교하며 위쪽 쌍문역, 왼쪽 수유역, 오른쪽 녹천역, 그리고 초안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까지는 도보로 5분 가깝죠. 그리고 녹천역까지는 도보로 20분, 쌍문역은 15분, 수유역은 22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는 952세대 7개 동이며 1995년도 준공됐습니다. 주차 대수는 1016대, 세대당 1.07대로 약간 협소합니다. 평수는 23, 32평으로 구성됐으며 오늘 소개되는 평수 32평, 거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5월에서부터 6억 7천, 6억 3,800, 6억 4,500 그러다가 5억 5천까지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6층 5억 5천입니다. 올해 초 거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거래는 제외하고 1, 2월달 거래를 살펴보면 5억 8천 5백, 1층 5억 9,800, 12층 6억 5,500. 올해 거래 다 살펴봐도 최근 거래인 6층 5억 5천이 최저가가 되겠습니다. 비교는 2021년 7월, 8월 5층, 17층 모두 7억 9천과 하겠습니다. 그래서 2억 4천 떨어졌고 하락률은 30.38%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거래 흐름 살펴보면 세입자가 있는 투자 물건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전세 3억 5천에 세팅된 상황입니다. 매매 5억 5천이니까 갭은 2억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투자가 성공적인 투자가 될지는 내년, 내후년까지 계속 지켜보면 알 수가 있겠죠. 이어서 이번 가격은 과거 몇 년도 금액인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3년 전 가격입니다. 특이점은 7월 거래 이후 9월달 거래 금액이 껑충 뛰었다는 겁니다. 역시 폭등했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년 전 가격까지는 돌아왔는데 4년 전 가격을 살펴보면 5억이 안 됩니다. 4억 7,900, 4억 5,800, 4억 6,500 등 4억 중반대 정도 가격이었다. 그러면 1억 정도만 더 떨어지면 4년 전 가격 된다는 겁니다. 오늘 소개된 아파트를 정리합니다. 2차 충격이 나타나면 바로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아파트 7억 9천까지 올라갔다가 5억 5천의 최근 거래, 2차 충격이 발생되면 4억대가 됩니다. 두 번째 10억 3천까지 올라갔고 최근 7억 5천 5백, 충격을 받으면 5억에서 6억대 가격이 됩니다. 세 번째 7억 5천까지 올라갔다가 5억 5천의 거래, 충격을 받으면 3억에서 4억대 거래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아파트 6억 4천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4억 7천, 2차 충격을 받으면 3억대도 볼 수 있겠죠. 다섯 번째 아파트 8억에서 6억으로 떨어졌고 조금 더 떨어지면 4에서 5억대까지도 볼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 7억 9천6백 거의 8억까지 올라갔다가 최근 5억 8천8백에 거래됐고 만약 충격을 받으면 4억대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파트 14억 9천까지 올라갔다가 11억 3천에 최근 거래됐고 충격을 받으면 9억에서 10억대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위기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